오스 2000원 진정한 부상은 저 무릎.
<laughs> 자, 갑니다. 한국 최강 브창월드컵 64강. 쟤 누구야? 저 갈 곳 없는 저 범은 대표 저 누구야? 나 쟤 누군지 모르겠는데? 전설 언니. 내가 전설 언니는 아는데 쟤 누군지 몰라. 누가 알려줘. 쟤 누구니? 닉네임 바꾼 것 같은데? 아, 이거 큰 스시야? <laughs> 아, 60, 아, 밑에 써놨구나. 지금 봤네. 아, 큰 스타야. 솔직히 말하면은 부창이라는 게 게임을 잘한다고 해서 부창이 아니야. 얼만큼 브롤을 진짜 사랑하는가. 그러니까 이런 거 만들지. 오케이, 큰 스타. 다해 나왔다. <laughs> 잠깐, 다해랑 목록이가 나온다고? 근데 목록이는 내가 같이 지내면서 이모 저 이제 게임 접어요. 뭐 당분간 이제 뭐 게임 못해요 라고 해놓고서 그 다음날 내가 생방하면 부계로 온다? 부계로 어리김없이 와. 다해라고? 아니, 나 목록이라고 생각해. 목록이는 게임을 못 접어. 아, 근데 다해도 장난 아닌데. 세다. 그 목록, 아, 찐팬이 문제가 아니라 다해도 찐팬이야. 다해는 지금까지 수호천사 풀 유지하고 있는 친구라고. 목록이가 항상 부계로 내 생방으로 와. 맨날 게임 접는다고 해놓고. 그래서 목록이는 게임을 결국 못 접었어. 목록이로 갈게요. 그 다음에, 아, 부처님. 부처님과 다수. 유튜버 시로님이죠. 유튜버 시로님과 다수. 그리고 시로님은 무슨 캐릭이 나올 때마다 맨날 30을 제일 먼저 찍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시로님으로 가겠습니다. 저거는 웬만한 사랑으로는 할 수 없는 거지. 자, 원기 오빠랑 나이스베어. 여기도 세다. 아, 점점 센데? <laughs> 일단 나이스베어 친구가 이모가 이렇게 브롤스타즈에 입문을 해서 여러분들과 다 이렇게 알고 지내고 이모가 갑자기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 나이스베어 친구 덕분이야. 나이스베어 친구가 이모 생방에 갑자기 와서 후원을 엄청 많이 해주면서 그때 좀 유명 인사가 이모 채널에 온 거잖아. 나이스베어는 그때 막 한국 대표로 나가고 그랬잖아. 쓰리베어스로. 근데 저 친구가 와서 후원을 해주면서 사람들이, 시청자들이 우와 나이스베어 나베님이다 이러는 거야. 나는 나베님이 누군지도 몰랐는데 그때는. 그러면서 그걸 계기로 나베가 보노보노군과 이모랑 연결을 해서 보노랑 같이 게임을 해보는 생방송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브롤스타즈에 이모가 입문하게 된 것 같아. 근데 나베 친구는 그때 초반에 그렇게 나타나고 바로 얼마 안 있어서 게임을 접었기 때문에. 그래서 원기 오빠 갈게요.
자, 이번에 초록여우랑 메시, 초여랑 메시. 솔직히 메시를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초여야. 메시는 전설이야. 브롤 전설이지, 그치? 한국 브롤스타즈 관계자분들 있을 거 아니야. 그분들이 초여는 몰라도 메시는 알걸?
Check.
아, 이번에 뷰티어스랑 희망이? 아, 뷰티어스랑 희망이. 이거는 우리 둘 다 라인크루네? 미안한데 뷰티어스야. 뷰티어스도 안 뻗쳐 있는 곳이 없어요. 희망이보다 더 난 뷰티어스가 <laughs> 브롤계에 더 많이 뻗쳐 있다고 생각해. 자, 이번에 주스랑 까짜. 와, 이것도 대박이다. 근데 주스랑 까짜 중에서 난 까짜라고 생각해. 진짜 열심히 해. 주스도 열심히 하는 거 아는데 일단 내가 가까이에서 본 건 까짜니까. 까짜입니다. 까짜, 까짜, 까짜. 우리 재민이 까짜. <laughs> 잠깐만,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보노보노 준이 라인. 이건 볼 게 뭐 있어. 무조건 보노보노지. 누가 누가 이모랑 친하나 월드컵 아닌가? 그럴 수도 있지. 내 기준에서 부창력이긴 한데 내가 모르면 그 사람이 얼마나 브롤을 좋아하는지 난 알 수가 없잖아. 당연히 내가 친한 만큼 그 사람이 얼만큼 브롤을 좋아하는지 알 수 있잖니? 자, 와, 우리 라인크루 대표 디펜이랑, 아, 저거 닉네임 라비였구나. 아, 디펜이지 뭐. 왜냐, 라비도 진짜 부창이긴 하거든? 라비도 부창인데 디펜도 부창이야. <laughs> 왜냐면 디펜 어른이잖아. 디펜이 얼만큼 브롤을 사랑하는지 너희들은 모를 거야. 나는 알아. 디펜이 지금까지 이제 좀 뭔가 힘든 일이 있거나 고민해야 될 일이 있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이모한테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거든? 라인크루가 진짜 이렇게 많이 커지는데도 많은 대화가 있었고 디펜이랑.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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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롤을 사랑하는 친구야. 근데 브롤보다도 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게 맞지. 디펜은 사람을 사랑하는 게 맞는데 어쨌든 브롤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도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난 디펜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꺼기랑 스노우, <laughs> 꺼기 스노우 이거 굉장히 센데? 아, 이거 세다. 이거 세다. 이거 세, 이거 세. 일단 꺼기는 브롤을 하는 유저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브롤 그냥 다 모든 유저가 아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브롤 좀 한다는 사람들, 그러니까 부창인 사람들, 부창계에서 꺼억을 모를 수가 없다고 생각해. 부창계 인사 꺼억. 그리고 우리 스노우는 뭐라고 해야 할까? 스노우도 그냥 부창인데? 근데 스노우는 그냥 겜창이야. 겜창에 가까워. 부창보다는 겜창에 가까운 친구라 그냥 쟤는 게임을 그냥 모든 게임을 다 사랑하는 애라서 꺼억으로 갈게요. 스노우는 브롤에만 올인하지 않아. 쟤는 롤도 하고 카트도 했었고 이것저것 다 게임을 그냥 좋아해. 근데 꺼억은 부창, 부창, 부부 부창, 꺼억. 자, 이번에 킹게임 곰탱이. 요거는 나는 곰탱이라고 생각해. 곰탱이가 진짜 쟤 진짜 열심히 하는 애야. 탱이가 이건 탱이야.
오스도 부창이야 진짜. 부창에서 빠지라고 하면 섭섭한 사람이 오스야. 박오스 맞습니다. 어머, 나왔다. 드디어 나올 게 나왔다. 김승겸. 의지 언니 김승겸. 미안한데 의지야, 너 브롤 엄청 사랑하는 거 아는데 돼지랑은 비빌 게 안 돼. 페이즈 민국. 페이즈 민국 빡센데? 아, 누구로 가지? 그래도 민국이로 가자. 이번에 크크배틀 하면서 얼공까지 하지 않았니? 민기 화이팅. 목록이랑 돼지랑? 미안하다 목록아. 돼지는 이길 수가 없다. 돼지는 부계가 몇 개인지 아냐? 내가 본 부계만 해도 돼지는 10개는 될걸? 자, 테리랑 OX인데 테리 OX, 테리 OX. 만점이나 차이 나기 때문에 8,000점 차이기 때문에 OX로 갑니다. 그리고 원기 오빠랑 디펜. 아, 원기 오빠랑 디펜 어렵다. 이거 어떡하지? 저 파워플레이 최고순위 1위 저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 아, 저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닌데 진짜. 미안하다 디펜아. <laughs> 원기 오빠가 더 부착력이 있다. 아, 메시랑 모딩. 미안해. 메시도 넘사벽이야, 모딩. <laughs> 메시는 넘사벽이야. 저 4만 점이 무색해지는 순간이다. 메시는 전설이야, 진짜. 부창이야, 진짜. 메시는 브롤이 없으면 살 수가 없을걸? 자. <clears throat> 큰 스타랑 원기 오빠? 아, 요거 어렵다. 아, 요거 어렵다. 과연 브롤이 없으면은 누가 살 수 있을까? 브롤이 없어도 살 수 있는 사람. 그래, 스타야, 너는 끝말잇기가 있잖아. 원기 오빠는 브롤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원기 오빠 갑니다. 쿠니 현수, 쿠니 현수, 쿠니 현수. 어렵다, 이거 어렵다. 아, 나 메시 한 표 갑니다. 메시는 진짜, 메시는 최고야, 진짜. 정린이 꺼기. 꺼기. 까짜 보노보노. 드디어 까짜가 가는구나. 잼민이 안녕, 빠이쭌. 보노지. 그리고 돼지 김승겸과 문 레드투. <laughs> 문희야, 돼지랑은 못 비벼. <laughs> 자, 아, 이제부터 어려워. 너무 빡세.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야, 꺼기랑 현수는 이거, 야, 이거 완전 결승전 아니냐? 꺼기랑 현수는? 꺼기랑 현수, 꺼기랑 현수. 아, 부창, 부창, 부창. 현수로 갈게. 난 현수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와, 부처님과 원기 오빠. 여기도 이렇게 짝꿍이잖아. 좀 전에 마치 꺼옥과 돼지를 보는 거, 아니, 꺼옥과 메시를 보는 것 같은. 요거는 그래도 대장님이 부처님이니까 부처님으로 갈게요. 오스랑 보노보노? 보노보노 오스, 보노보노 오스, 어떡하지? 보노보노 오스, 이거 너무 센데?
보노와 오스랑. 일단 3대3 승리나. 야, 근데 솔쇼가 오스가 5500승이나 되네? 규쇼도 많고. 진짜 둘 다 게임은 비슷한 판수를 승리를 했네. 레벨 차이? 레벨 차이를 보자. 우와, 레벨도, 헉, 레벨은 오스가 훨씬 높구나. 대단한 오스야. <laughs> 어머. 그치만 보노보노가 난 더 대단하다고 생각해. 일단 저 친구는 실력으로도 그렇고 인싸력, 카페 활동, 유튜브 활동 모든 게 완벽해. 보노보노는. 돼지랑 부처? 님, 난 김승겸. 보노보노와 메시? 아, 이거 어렵다. 아, 근데 나 보노보노가 짱이라고 생각해. 결승전! 보노보노와 돼지! 아, 보노보노와 돼지 이거 빡센데? 아, 이거 진짜 빡세다. 근데 솔직히 보노보노가 짱이야. 돼지야. 너는 안 돼. 보노한테 안 돼. 보노는 그냥 정말 브롤의 모든 걸 다 가졌어. 보노보노 부창 1등 보노보노 축하합니다. 축하할 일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이모의 브창 월드컵 1등은 보노보노입니다. 응? 보노보노가 여기 왔다고? 내가 보노... 잠깐만. <laughs> 저 보노보노 아니야. 찐보노 아니야. 짜보노야. 오스님이 저보다 400시간 많이 했다고? 잠깐만. 찐보노인지 짜보노인지 보고 올게. 저 보노보노 프로필이 아니잖아. 보노보노 프로필 바꿨니? 어, 바꿨네 진짜. <laughs> 어머 세상에, 찐보노였어? <laughs> 야, 보노야. 근데 부창을 보는 그 기준은 일단 게임 실력도 봐야 되지만 게임 실력 외에 브롤계 인싸력도 봐야 하고 브롤에서 있는 영향력. 아, 나 왜 자꾸 사라지지 내 몸이. 잠깐만. 영향력이라든지 이런 거, 브롤에 할애하는 시간, 그리고 브롤을 위해서 얼공을 할 수 있냐 없냐, 그리고 얼만큼 우리나라를 많이 알리는 것도 중요하잖아. 어쨌든 내가 보는 건 굉장히 많아. 근데 보노는 모든 곳에 다 완벽한 친구이기 때문에 아무도 너를 이길 수가 없어. <laughs> 아, 오스랑 디코 중이었구나. 안녕?
오, 이모.
<laughs> 얘들아, 너네 내 생방 보고 있었어?
와, 안녕하십니까.
지금 영상 찍는 중이에요.
아, 지금 영상 찍는 중이라고?
네네네.
영상 찍고 있다고?
이거는 그냥 소통용이고 영상에는 안 나올 거예요.
아. 보노야, 너 다 봤어? 내가 너 1등으로 뽑은 거?
아, 봤죠.
봤어? <laughs> 어때? 인정하지?
아니, 근데 오스님 브롤인자에서 보니까 플레이 타임이 3개 51이던데요?
응, 응. 그래? 근데 아니, 근데 오스는 한 분야잖아. 너는 모든 분야에서 완벽하다니까? 보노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아, 아, 제가 1위군요.
대단해. 아니, 근데 진짜 우리나라 브롤스타즈 하면 보노보노가 나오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아니야, 너야. 100명이 와도 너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유튜브 화이팅! 공부 열심히 해.
감사합니다.
안녕.
오스 2000원 진정한 부상은 저 무릎. 오스 2000원 진정한 부창은 저 무릎.
오스 진정한 부창은 자기래. <laughs> 아, 오스 1등 못해가지고 속상했구나. 오스가 진정한 부창이라고? 야, 근데 솔직히 나는 다시 물어봐도 보노야. 그 63명 대 보노 해도, vs 보노 해도 보노라니까?